여기 눈물을 흘리고 있는 줄리엣이라는 한 소녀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친구들의 파자마 파티에 자신만 초대를 받지 못했기 때문이죠. 서운함과 초라함에 눈물을 흘리고 있는 줄리엣에게 의문의 메시지가 오는데 흐름 끼치는 프로필 사진과 상황을 알고 있는 말투에 친구라고 의심해보지만 섬뜩한 사진으로 답장을 받게 되죠. 그리고 받게 되는 영상은 소름 끼쳤습니다. 영상 속에서 나오는 문은 바로 지금 자신이 있는 방문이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다시 날라온 영상에서 알수 있었습니다. 진짜 리브의 장난이었다면, 영상을 찍은 곳은 옷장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요. 하지만 옷장에는 아무도 없었고, 이번엔 침대에서 인기척을 느끼는데, 그리고 또 다시 인스타로 사진이 날라옵니다. 바로 뒤에 있다는 메시지와 함께 oh gosh, so 여기 tonight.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 가려는 한 남자와 여자가 있습니다. 는아 <놀람> <놀람> And if I had, oh. it was oh. an accident. <laughs> You've got a dangerous sense of humor. Oh, scary. Oh, I got an eyelash in my eye. Sorry, oh. let me just. Can I take a look? Um. <laughs> hmm. All I see are two pretty eyes and one beautiful soul. <laughs> 진짜 유치봉짝 한 농담에도 분위기는 점점 무르익어가고. 아! o oh. sorry. u uh, let me just check this in my e a r mirror in my mirror. <웃음> <웃음> oh, great job. 눈동자는뭐 때문인지 부어올라 있었고 살펴보던 중 그저 속눈썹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떼어내려는데 what oh god okay 그녀는 마치 샌드위치를 먹다가 발견한 바퀴벌레의 반쪽을 본 것처럼 소름 돋았죠. 그 시간 리금 방에서 여자의 돈을 훔치고 열쇠를 발견하는데, 오랜만에 찾은 인연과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던 여자는 빨리 해결라려고 하지만, 하지만 상황은 더욱 더 악화가 되고 있었죠. 근본적으로 도대체 왜 파리가 얼굴에서 나오는지는 알지도 못한 채 익은 열쇠의 암호에 따라 옷장을 열어보고 발견합니다. 바로 그녀의 시크릿 박스를 그 시각 얼굴에서 끝도 없이 나오는 파리 때문에 미쳐버리는 그녀는 하게 됩니다. 진짜 인간이라면 상상도 못할 괴랄 같은 짓을 말이죠. 그리고 릭또한 그녀의 금고를 열어보죠. 그리고 oh, so 밝혀집니다. But you know, it's all taken care of. Can you bought Together. Just you and me. Every day. baby! Now! Where are we?